교독하겠습니다. 11장 38절부터 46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함께 읽습니다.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세례 주는 곳으로 가셨다가 이제 다시 유대 땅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그 베다니로 돌아오셨습니다. 이유가 있었죠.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오실 때에 이틀이나 그 머물던 곳에, 요단강 건너편 그 세례 주던 곳, 요한이 세례 주던 그곳에 이틀이나 더 머물고 지체하여 오셨습니다. 그 결과 이 예수님께서 어딥니까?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가 이미 죽어 장사 지내게 된 이후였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요단강 건너편에서 지체하셨던 그 이틀 가운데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왜 이렇게 하느냐에 대한 말씀을 하나 하셨는데 15절 말씀인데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나사로에게로, 이 베다니로 오셨죠. 자, 그리고 나서 발견된 것은 정말로 이 나사로가 죽어 있는 모습이었고 또 이미 장사도 치렀습니다. 유대에서는 이 장사를 며칠 있다가 하지 않고 이 시체가 빨리 부패하기 때문에, 날씨가 덥고 해서 시체가 빨리 부패하기 때문에 장사를 바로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덤에 이미 나사로는 장사되어 들어가 있었던 거죠. 자, 오늘 이제 이 베다니에 도착하셔서 또 마르다와 또 마리아와 이야기를 나누셨던 주님께서 이제 드디어 이 비통한 마음으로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은 그 돌로 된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을 옮겨 놓으라라고 하셨죠. 그랬더니 마르다가요, 돌을 옮겨 놓지 않았습니다. 옮기려 하지 않았고 그 이유를 말하는데 죽은 지 나흘이나 나흘이나 되었기 때문에 이미 시체에서 그 썩은 냄새, 악취가 날 것이기 때문이라면서 돌을 옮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의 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셨죠. 자, 어떤 의미에서는요, 지금 이 순종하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다른 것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래서요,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분명히 확인하게 되죠. 믿음은 곧 순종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다면 입술로는 뭐 어떤 이렇게 말로는 믿는다라고 말하는 거지만 실제로 정말 믿는 것은 아니죠. 믿음은 곧 순종입니다. 뭐 여러 가지 성경에서 나오는 그 믿음의 순종의 모습들 우리 많이 보게 되죠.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 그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에 그 발을 담그고 들어갔던 것처럼 이 순종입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 말씀에 믿고 순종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죠. 또 가나 혼인 잔치에서 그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하인들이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죠. 이게 순종의 모습입니다. 믿음은 곧 순종이고요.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믿는 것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죠. 믿어 순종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어떤 것을 경험하느냐, 곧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믿음, 그리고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 일하시는 것, 그리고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믿음, 순종, 하나님의 영광. 자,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들, 또 순종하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주님께서 믿으면 하나님 영광을 보리라 하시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믿음으로 순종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함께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는 것은 못하죠. 우리가 무슨 수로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나사로 이미 죽은 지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이나 되었는데 그 죽은 자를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을 옮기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마르다가 자기 힘으로 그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을 옮길 수 있지는 못했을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주어가 안 나오는데 41절에 돌을 옮겨 놓으라라고 했을 때 돌을 옮겨 놓지요. 41절 돌을 옮겨 놓으니, 여기 주어가 they입니다. They. 여러 사람들이 이 마리아와 마르다 또 이 나사로의 장례 때문에 이 베다니에 왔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었던 그 여러 사람들이 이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드리려는 말씀은 이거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 뭐 사람을 살리는 것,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믿음의 순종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놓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되지도 않을 것 같고 또 어렵고 괜히 뭐 그런 일 하는 게 뭐 쑥스럽고 뭐 이러면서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던, 순종하지 못했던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순종하기 원하는 어떤 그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실 때에 곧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모습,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후로 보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이렇게 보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계속 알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제 무덤에 그 돌이 굴려져 나가고 이제 돌을 옮겨 놓았을 때 무덤이 이제 열린 거죠. 자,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십니다. 예수님 기도를 하세요. 예수님이 바로 죽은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너라 바로 말씀하셔서 그 무덤에서 나사로가 나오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중간에 그 사이에 뭘 하시냐면 예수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이 열린 무덤을 두고서 눈을 들어 아버지께 기도하시죠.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십니다. 감사 기도를 하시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 말을 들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이제 소리를 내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 기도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세요. 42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니까 이미 이번에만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 기도를 들으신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주님과 하나님 사이에서의 이 아뢰고 기도하고 또 응답하시는 그런 긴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죠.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런데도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를 말씀하시죠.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그 이유가 예수님을 둘러서 있는 그 사람들의 믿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그것을 믿게 하려는 그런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기도를 하고 나신 후에야 이제 그 무덤을 향해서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나사로는 살아서 걸어 나왔고 이를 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무엇을 믿었을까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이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죠. 무엇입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결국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죠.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다시 생기게 된다는 것, 다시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이 마르다의 이런 순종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돌을 옮겨 놓는 그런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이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역사까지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무덤에서 나오게 하시기 전에 먼저 기도하셨던 그 모습을 좀 보면서, 우리가 이 일이 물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똑같은 현상이, 똑같은 그 원리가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고 일어난 일, 그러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면 그 일에서 우리가 믿음을 더 얻을 수 있지만, 기도 없이 그냥 일어난 일, 물론 하나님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도 없이 일어난 일을 보게 되면 놀랍기는 해도 거기에서 믿음이 생기는 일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험하게 된 그 모든 일들이 기도의 응답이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눈이 열리지만, 기도 없이 어떤 일들을 경험하면 그 하나님이 하신 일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놀랍기는 해도 이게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역사구나 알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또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를 먼저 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먼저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이것을 본 유대인들이 믿게 되어지는 그런 메시지를 이미 담아 놓으셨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의 영적인 진리를 우리 함께 붙들길 원합니다. 믿음은 순종이고, 순종을 통해서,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가 먼저라는 것. 기도하고 그 일어난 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았을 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믿음의 역사로 이렇게 인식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 우리 함께 기억하길 원합니다. 아무쪼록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물으셨던 주님, 우리들 가운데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정말로 믿지 못하는 불신앙, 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나가야 될 터인데 순종하지 아니하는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기에 하나님의 영광도 하나님의 일하심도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봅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믿고 또 신뢰하고 나아가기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믿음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게 되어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의 역사가 많은 사람들 앞에 증거되어지고 또 우리가 그 일에 증인됨으로 정말 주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통하여 더욱더 퍼져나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먼저 기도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그 기도 가운데에서도 오늘 이 죽은 나사로를 사흘이나 나흘이나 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의 그 역사처럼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그 생명의 역사로 부활의 믿음의 역사로 우리들 삶 속에 모든 삶의 자리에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